네, 보십시오. 하나님은 다시 아브라함을 그와 같은 입장에 세우시기 위하여 400년을 탕감복귀한 기대 위에서 그로 하여금 상징 헌제를 하도록 명하셨던 것이죠. 그러나 아브라함 또한 이 헌제 제사를 지내는데 실수로 말미암아서 그 기대는 다시 사탄의 침범을 당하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사탄에게 내준 그 400년의 기대를 다시 찾아 세우시기 위하여 이스라엘 민족으로 하여금 사탄을 재분립하는 애굽 고역 400년을 치르게 하셨습니다. 창세기의 기록이 있죠. 이 시대를 우리는 애굽 고역 시대라고 합니다. 네, 노아로부터 아브라함까지 400년을 다시 아브라함 400년 동안 애굽 고역 시대를 갖게 하였죠. 이 시대는 상징적 동시성 시대 중 아담으로부터 노아까지의 1600년을 형상적인 동시성을 탕감복귀하는 시대 400년이었던 것입니다. 네, 그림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. 네, 모세가 나타나고요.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돌아온 이후에 사울왕이 즉위할 때까지 400년 기간이 있었습니다. 이 기간을 우리는 사사시대라고 하고 있죠. 사사시대. 이스라엘 역사입니다. 구약 역사에.